자, 봅시다. 너무 당황하지 말고 주어진 거 정직하게 식으로 세우면 되는 거예요. 자, 곡선 너랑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있대. 그럼 우리가 요 L이란 직선을 기울기가 1이니까 뭐 y는 x 더하기 k 이런 식으로 잡아볼 수 있겠죠. 그죠? 자, 너네 둘이 A랑 B에서 만나는데요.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요 선분 AB의 길이가 2t가 되도록 하는 직선 L의 y절편을 GT라고 하재요. 아, 이 K가 지금 GT랑 똑같나 봐. 그러면은 요 GT를 갖다 구해서 너를 갖다가 그냥 구해주면 되는 그런 쉬운 문제예요. 그럼 우리 먼저 너랑 너의 교점을 좀 구해보자. 그러면 요렇게 식을 갖다가 세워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를 갖다가 왼쪽으로 다 넘겨오세요. 그러면은 이게 근의 공식을 뭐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근의 공식을 바로 쓰는 거는 조금 싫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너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지금 1이 되는 거고요. 알파 베타의 곱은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이 알파 베타가 뭐냐면은 A랑 B의 X좌표가 알파랑 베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요, 너네 둘의 요 A랑 B의 길이가 2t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봅시다. 지금은 요 직선 L의 기울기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하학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단 말이야. 어떤 식으로 접근할 수 있냐면요. 자, 지금 이게 기울기가 1이야. 그럼 우리가 이렇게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여기가 기울기가 1이니까 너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요 길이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고요. 그럼 직각 이등변이면은 요 길이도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니까 결국에 길이비가 1대 1대 루트 2가 되어서 결국에 루트 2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2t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이용하면은 참 좋겠죠? 그럼 얘네 둘이랑도 조금 연관을 짓기 위해서 여기서 그냥 과감하게 양변 제곱 때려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2에다가 너 제곱하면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 되고요. 걔가 4t 제곱이에요. 자, 2를 일단은 약분 약분 해주면은 이렇게 될 거고요. 이거 두 개를 바탕으로 너를 구해봅시다. 자, 너 제곱하면은 이게 1이고요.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k죠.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를 양변에다가 이렇게 더해주면은 얘가 되겠죠. 그죠? 그럼 결국에 1에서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를 해야 되는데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는 4k가 되겠죠. 그럼 너의 값이 4k 더하기 1이 되는 거고요. 그게 2t 제곱이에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결국에 k였죠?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4k는 2t제곱 마이너스 1이고 이거를 4로 나눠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걸 갖다가 여기다가 얹어 봅시다. 그럼 결국에 요게 gt가 되는 거고, 문제에서 구하란 거를 표시해 보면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분의 너를 얹어주면 되는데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2분의 1이 바로 정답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할게요.